지난주에 주인이 보는 앞에서 개를 쏴 죽인 경찰의 행동이 큰 논란을 불러왔는데요. 당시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다른 비디오가 또 공개됐습니다. 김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달 삼십 일 달려드는 개를 총으로 쏴 죽인 경찰관이 소속된 호송경찰국이 두 번째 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두 번째 비디오를 통해 개 주인인 리언 로스비가 체포되고 경찰이 개를 쏘았던 상황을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주택가의 길에서 음악 소리가 쿵쿵 울립니다. 개 주인인 로스비의 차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강도 신고를 받고 출동해 주변을 살피던 경찰관 두 명이 로스비에게 음악 소리를 낮추라고 지시하자 로스비가 따집니다. 경찰은 결국 공무집행 방해라며 로스비에게 수갑을 채웁니다. 그러자 경찰이 주인에게 수갑을 채우는 모습을 본 로스비의 개가 창문을 통해 뛰어나와 갑자기 경찰관을 향해 달려들며 거칠게 짖습니다. 경비견이나 군견으로 많이 쓰이는 로트와일러가 달려들자 놀란 경찰관은 뒤로 물러서더니 권총을 꺼냅니다. 경찰에게 붙들린 로스비는 개를 쏘지 말라고 계속 외치지만 경찰은 실탄 네 발을 발사했고 개는 즉사했습니다. 호성경찰국은 맹견이 끈이 풀린 채 경찰관에게 달려든다면 방어할 수밖에 없고 주변에 모인 시민들에게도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었다며 개를 총으로 쏜 경찰관이 무죄라고 옹호했습니다. 또 오늘 공개한 동영상에서 경찰관이 손을 내밀어 개가 냄새를 맡게 하고 끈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 정당방위로 볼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사건 이후 경찰의 행동이 과잉 대응이라는 여론과 불가피한 정당방위라는 여론이 서로 대립했는데 오늘 두 번째 비디오가 공개돼 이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하룻밤을 경찰서에서 보낸 로스비는 과잉 대응이라며 경찰을 상대로 소송을 냈습니다. LA18 primenews 김하나입니다.